지난 유월 디캡 카운티 소재 한인이 운영하는 식품점에서 발생한 총격 살해 용의자 빅터리 터커가 기소됐습니다. 디캡 카운티 대배심원단은 용의자 터커에게 악의적 살인과 중범죄 살인, 그리고 가중폭행과 총기 소지 등 여섯 가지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이번에 기소된 빅터리 터커는 지난 유월 한인이 운영하는 식품점에서 매장 직원 레키타 윌리스가 마스크를 올려 착용해달라는 말에 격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후 터커는 매장에서 나갔다 총기를 가지고 다시 돌아와 해당 종업원에게 총격을 가했습니다. 또한 보안요원 데니 조던과 총격전이 오고 갔으며 이로 인해 둘 다 총상을 입었습니다. 총격을 입은 직원 레키타 윌리스는 병원으로 후송됐으나 숨졌습니다. 당시 사건으로 한인사회에 큰 충격을 줬으며 사망한 윌리스를 위해 촛불 추모식도 열리기도 했습니다. 한편 터커 관련 재판은 오는 시월 십구일 열릴 예정입니다. KTN 뉴스 스티브입니다. 조지아주의 경우 메트로 애틀랜타를 떠나 교외 지역으로 이주하는 인구가 꾸준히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이유와 배경에 대해 박진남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팬데믹과 이로 인한 근무 유연성과 원격 근무, 그리고 메트로 애틀란타 지역의 교통과 높은 세금, 범죄율 증가 등으로 메트로 애틀란타를 떠나 교외로 이동하는 인구가 늘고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최근 아테네로 이사한 제프 쉐이버 씨는 아테네가 애틀란타에서 가깝고 주변에 호수가 있으며 주말마다 즐길 거리가 있어 좋다고 말했습니다. 쉐이버 씨는 애틀란타에서 이십오 년간 살았지만 이번에 버케드 집을 팔아 현재는 아이들과 함께 아테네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는 애틀란타 사무실로 운전해 출근하는 것은 괜찮으며 가족을 애틀란타의 범죄로부터 멀어지게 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 달 전에는 라이언 스케이츠 가족이 케네소에서 조지아 해안의 사이먼 섬으로 이사했습니다. 스케이츠 씨는 원격으로 근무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높은 재산세와 범죄율 때문에 이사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전문 조사기관 브루킹스 인스티튜트는 팬데믹 이전에도 도심을 떠나 교외로 이동하는 가족들이 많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지역 부동산 중개인은 원격 근무가 이러한 추세를 더 부추긴 셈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인구 센서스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천십 년에서 이천이십 년 인구 증가율이 가장 높은 상위 이십 개 카운티 중 오 개 카운티가 메트로 애틀란타 지역에 있으며 메트로 애틀란타 지역을 떠나 교외 및 시골 카운티의 새로운 거주지를 찾는 인구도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KTN 뉴스 박진남입니다.
미국 대선의 주요 경합주 중 한 곳인 아이오와주의 최근 민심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역 일간지가 공개한 최신 여론조사 결과 발표에 따르면 조 바이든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도가 삼십일 퍼센트까지 급락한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비판 여론은 육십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아이오와주 유력 일간지 디모인 레지스터는 최신 여론조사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결과에 따르면 아이오와주에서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은 지난 유월 이후 십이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지난 유월 조사 결과 지지한다는 사십삼 퍼센트, 지지하지 않는다는 오십이 퍼센트였으나 지난 삼월에는 각각 사십칠 퍼센트와 사십사 퍼센트였습니다. 이 같은 지지율 하락 주 원인으로는 아프간 사태와 코로나십구 대처 방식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아프간에서 미군의 혼란스러운 철수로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이 타격을 받기 시작했다는 진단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아프간 문제 처리에 찬성하는 아이오와 주민은 이십이 퍼센트에 불과했으며 육십구 퍼센트가 비판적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코로나십구 대처 방식에는 삼십육 퍼센트가 찬성하고 육십 퍼센트는 반대 의사를 나타냈습니다. 전통적인 경합주 아이오와주에서 나온 이번 여론조사 결과는 중간선거를 일 년여 앞둔 민주당의 경고 신호가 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한편 이번 여론조사 결과는 지난 십이일부터 십오일까지 아이오와주 십팔 세 이상 성인 팔백다섯 명을 대상으로 진행됐으며 오차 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KTN 뉴스 스티봉입니다. 노스웨스턴 대학 연구팀이 날개 달린 초소형 비행체를 개발해 네이처에 발표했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 의미에 대해 박진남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바람에 날리는 단풍나무 씨앗에서 영감을 받아 지금까지 인간이 만든 것 중에서 가장 작은 날개 달린 마이크로 비행체를 엔지니어 과학자들이 개발해 네이처에 발표했습니다. 일리노이 노스웨스턴 대학 연구팀이 고안한 마이크로 비행체는 초소형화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초소형 비행체에는 센서와 전원, 무선 통신용 안테나, 심지어 데이터 저장 메모리까지 내장돼 있습니다. 연구를 이끈 존 로저스 박사는 고기능성 초소형 전자기기를 배포해 환경 오염을 모니터링하고 인구조사나 질병관리 및 추적 등 광범위한 미래 시스템의 기초를 형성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초소형 비행체는 두 날개를 이용해 공기 중에 오랫동안 머물면서 각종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한편 이러한 마이크로칩을 회수해 폐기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최종 제품으로는 화학 반응과 물리적 분해를 통해 자연에 흡수되어 무해하게 사라지는 제품을 만드는 것이라고 연구팀은 밝혔습니다. KTN 뉴스 박진남입니다.
다음은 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 아프리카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률이 아직도 삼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백신 공급난과 함께 백신에 대한 부작용 등 지나친 우려 등 잘못된 정보가 확산된 탓이라는 분석입니다. 따라서 아프리카 지역의 백신 접종률이 올라갈지는 회의적인 반응이 지배적입니다. 오늘의 코로나십구 현황을 박진남 기자가 종합했습니다.
구월 이십삼일 오후 두 시 오십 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는 사천삼백사십이만 삼천구백이십삼 명, 누적 사망자는 육십구만 구천구백사십구 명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십오만 구천칠백오십팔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이천오백육십팔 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일리노이 순으로 많습니다. 주별 누적 사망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뉴욕, 플로리다, 펜실베니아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오후 두 시 오십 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백이십만 삼천팔백십이 명, 누적 사망자는 이만 천팔백육십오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삼천사백팔십오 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백오십육 명 늘었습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십만 육천삼백이 명, 누적 사망자는 천오백 명입니다. 수요일 대비 신규 확진 환자는 쉰두 명 줄었고 신규 사망자는 열 명 늘었습니다. 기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십만 사천구백육십 명, 누적 사망자는 천이백사십 명입니다. 이상 오늘의 코로나십구 현황이었습니다.
연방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가 코로나십구 화이자 백신 부스터샷을 승인했습니다. 단 고령층과 만성질환자 등 취약한 사람들에게로 국한했습니다. 즉 에프디에이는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과 만 십팔에서 육십사 세 가운데 감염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이 크거나 이 나이대에서 중증으로 진행될 위험이 큰 사람 등에 대해서만 화이자 백신 부스터샷을 승인한 것입니다. 또한 의료계 종사자와 교사 등 바이러스에 자주 노출되어 감염 위험 노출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도 포함됐습니다. 유엔 총회 기간 중 뉴욕을 방문한 황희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은 이십이일 메트로폴리탄 미술관 경영진이 현재 사용되는 것보다 더 넓은 공간을 제시했다고 전하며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한국실 규모가 확대될 가능성에 대해 시사했습니다. 메트로폴리탄 미술관 내의 한국실은 중국관과 일본관에 비해 규모가 작고 관람객의 시선을 한눈에 사로잡을 만한 전시 아이템들이 많지 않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해당 한국실은 천구백구십팔 년 한국국제교류재단과 삼성문화재단의 지원으로 개관했습니다. 파워볼 잭팟이 다시 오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로또 업체에 따르면 수요일 밤 추첨에서 여섯 개의 숫자를 모두 맞춘 티켓이 나오지 않아 이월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파워볼 웹사이트는 토요일 잭팟을 오억 이천삼백만 달러로 추산했습니다. 펜실베니아에서 판매된 티켓이 다섯 개의 번호를 일치시켜 이 등에 당첨됐고 파워플레이 옵션으로 당첨금 이백만 달러를 가져갔고 플로리다와 메릴랜드에서 판매된 다른 두 장의 티켓도 다섯 개의 번호를 일치시켜 각각 상금 백만 달러를 가져갔습니다.
이상으로 구월 이십삼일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